경사도 40, 43도.
10cm.
폭이 많아 주의
접근로는 일로 들어와야 되나?
주차장 X.
길 있는지 한번.
이쪽도 안 될 것.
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만들어가는 훈훈한 하모니 원정대. 여행은 장애인들에게 참으로 멀고도 먼 다른 나라 이야기. 열정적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당신을 기다립니다. 기아자동차 초록여행 하모니 원정대, 그 아름다운 기록. 장애 대학생과 비장애 대학생이 함께 전국 방방곡곡을 탐방하며 주요 관광지의 장애인 접근성을 조사하는 초록여행의 간판 하모니 원정대. 올해도 어김없이 출정식을 가졌다. 오늘 그 아름다운 동행을 함께할 원정대는 이름마저 솔깃한 장기하와 얼굴들.
장애인과 함께하는
기아자동차 하모니 원정대
하 와 얼굴들!
하모니 원정대가 오늘 답사할 곳은 충청도. 도착한 곳은 청소역. 청소역은 장항선의 철도역으로 장항선에서 남아있는 가장 오래된 역사이기도 하다.
왜 오해요?
차로도 접근 가능하고 그냥 평지에서 다 가능해서 네, 오해요.
이곳은 역 인근으로 장애인 접근성 용이. 하지만 곧 청소역에서의 문제점들이 속속들이 나타났다.
여기는 직원이 어디서 근무하는지를 모르겠어요.
혼자 근무해요. 여기 없어질 거예요. 3년 동안 있었는데 장애인 한 분도 안 왔어요. 휠체어 타신 분도 한 분도 안 오시고.
접근성이 많이 안 되어 있는 게 가장 아쉬웠고, 그리고 좀 그렇게 접근성이 안 되어 있는 거를 좀 부끄럽게 생각한다기보다는 당연하게 3년 동안 장애인분이 한 분도 오신 적이 없다고 하면서 여기는 곧 없어질 거다 이렇게 <laughs> 말씀하시는 게 좀 안 오신 게 아니라 못 오신 게 아닐까 생각하거든요.
보고 계십니까? 지금 화장실 턱이 너무 높아서 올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. 장애인용 화장실이 없어서 불편합니다. 이런 화장실은 안 돼! 하루빨리 개선해 주세요.
장애인을 위한 화장실이 없을 뿐 아니라 도움 없이는 화장실 진입조차 어려운 높은 턱이 가로막고 있다. 두 번째 찾은 곳은 홍산현 관아. 여기는 입구부터 계단 때문에 난관이 예상된다. 홍산현 관아의 계단은 그 위용을 뽐내며 많은 돌계단으로 인해 하모니 원정대는 초반부터 의견이 분분하다.
입구 자체부터 계단도 많고 지금 턱의 단차도 좀 높아가지고 일로는 못 들어갈 것 같아서 저희가 우회도로나 다른 진입로 한번 살펴보고 있어요.
사실 평소에 이렇게 장애인 시설이나 편의시설들이 안 갖춰져 있는 줄은 잘 몰랐어요. 저희 같은 조원 친구도 두 명이 지금 장애인 학생인데 역지사지로 이런 생각을 많이 해본 것 같아요. 아, 많이 불편하겠구나, 잘 안 돼 있구나, 이런 거를 좀 많이 느낍니다.
관광지와 문화재의 장애인 접근성을 본격 조사하기 시작. 장애인에 대한 배려를 몸소 체험하고 있다. 높은 계단은 장애인들에겐 또 다른 벽이다. 마지막 장소는 성주사지. 이곳 역시 장애인들이 접근하기엔 만만치 않아 보인다. 진입로 턱이 높아 다른 입구로 우회해야 하는 상황. 자동차 전용 도로로 찾아 들어가야 하는 위험천만한 상황까지. 비장애인들도 후덜덜하게 만드는 이 길이 장애인들에겐 더욱 무서운 길이 아닐까?
저 돌계단을 그냥 막막하죠. 왔는데 허탈하기도 하고.
그러나 성주사지를 목전에 두고 나타난 또 다른 장애물. 돌계단에 멈춰선 원정대.
쳐내고 들어오면 되는데 내가 입구가 이거 하나밖에 없는 걸로 보이거든요. 저 뒤쪽에 보면 계단이 없는 곳이 한 곳 있긴 있던데
그 출입문 이거야.
계단.
방금 가보니까 길이 좀 너무 안 좋아요.
근데 이거는 아예 안 되네. 이렇게네.
그래서
이게 찍어야 되네.
5번이야, 4번이야?
좀 들어가기 힘든 것 같아요.
4번.
일반인들에게는 낮은 계단일 수 있지만 장애인들에게는 벽과 같은 계단 역시 X! 경사로가 설치된다면 더 아름다운 문화재가 되지 않을까요?
여기까지 왔는데 이대로 포기할 수는 없다. 장애인, 비장애인 할 것 없이 다 함께 성주사지까지 가보기로.
이쁘긴 이쁘다 여기.
그러게요.
넓어서 산이 뒤에 있어서 그런지 좀 가슴이 좀 시원하고 밑에서 보는 것보다 위에서 올라왔을 때 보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.
어때요? 보니까.
<laughs> 예뻐요.
실제로 뭐 다니다 보니까 저희가 해야 될 것도 많고 이런 거를 뭐 4기, 5기, 6기까지 가면서 하다 보면은 진짜 이 모든 한국에 있는 지역들이 다 장애인들이 어떻게 보면 잘 다닐 수 있고 안내 책자를 통해서 보고 여행을 다닐 수 있는 그런 게 잘 되어지기를 바랍니다.
장애 대학생과 비장애 대학생이 함께 전국 방방곡곡을 탐방하며 주요 관광지의 장애인 접근성을 조사하는 하모니 원정대. 전국 모든 관광지의 시설이 장애인 BF화가 되는 그날까지 계속됩니다. 초록여행 하모니 원정대 파이팅!